제가 계단마다 이렇게 층층이 전부 꽃이름 해가지고 꽃기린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는 이제 2층 제가 유리창 깨졌길래 저렇게 시티지도 하트 모양 잘라 붙이고, 여기 백합님 뭐냐 덴드롱 아주 키가 커서 하늘을 뚫어버리려 그러네요. 진짜 잘 커요. 백합님도 저렇게 하늘을 뚫을 정도로 형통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1층 계단. 이거 바이손 홍성 건데 물 안 주면 시들고 좀 까다롭네요. 이렇게 스킨답서스 너무 잘 커서 이뻐요. 날마다 물을 줘야 돼요. 너무 밑으로 처지니까 그래서 제가 옆으로 해놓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싱싱. 호야도 아주 잘 커요. 오늘 또 이 꽃들처럼 행복하고 활짝 웃는, 목 터지게 웃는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